우리는 친구의 줄거리를 간략히 말씀드릴게요. 친구가 필요한 고릴라를 위해 사육사가 고양이 한 마리를 우리에 넣어줍니다. 고릴라와 고양이는 외모와 조건을 초월해 서로 둘도 없는 친구가 되는데요. 그러던 어느 날, 티비를 보다 화가 난 고릴라가 그만 티비를 부수고 맙니다. 이 일로 사육사가 고양이를 우리에서 빼내려고 하자 고양이는 자신이 티비를 부셨다며 고릴라를 감싸줍니다. 고양이의 어이없는 대답에 동물원 사람들은 그만 웃음을 터뜨리고 그 후 둘은 끈끈한 우정을 나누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요. 진정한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이 작품은 앤서니 브라운이 실제 사건에서 영향을 받아 만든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미국 캘리포니아 동물원에 있던 한 고릴라를 보고 영감을 얻어 제작한 작품인데요. 이 고릴라는 손짓을 통해 사육사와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했다고 합니다. 당시 이 고릴라에겐 실제로 고양이 친구가 있었습니다. 동화 속 이야기와는 다르게 현실에서는 우리 밖으로 나갔던 고양이가 교통사고로 죽게 되고 이로 인해 고릴라가 굉장히 외로워했다고 전해집니다. 앤서니 브라운의 작품에는 고릴라가 참 많이 등장합니다. 앤서니가 고릴라를 그리는 이유는 첫째, 근사한 동물이라서, 둘째, 인간과 닮아서, 셋째, 강인하고 듬직했던 자신의 아버지가 떠올라서 라고 하는데요. 하루는 앤서니가 이 질문을 한 어린이에게 왜인 것 같냐고 되물었더니 아저씨랑 닮았다 라는 엉뚱한 대답을 들었다고 해요. 그 답변이 마음에 들었던 앤서니는 이제 고릴라를 그리는 네 번째 이유로 자신을 닮아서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.